안녕하세요. 향긋한 커피 향과 함께 책을 전하는 스텔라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책은요, 미즈노 난보쿠의 절제의 성공학입니다. 사람을 포함하여 모든 만물에는 스스로 지닌 모습이 있습니다. 드러난 모습뿐 아니라 자신이 의식하지 못하는 속모양까지 모두 다른 상을 하고 있지요. 상에는 유상과 무상이 있는데, 유상은 형체가 있어서 쉬워 보이지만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실제는 어렵다 생각이 듭니다. 무상은 형체가 없지만 모든 것이 명명백백하지요. 무상은 곧 마음이라 생각이 듭니다. 마음은 무형으로 생김과 없어짐이 없습니다. 흔히 마음의 움직임을 묘하다고 하지요. 네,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가장 중요함을 가르치는 책인 것 같습니다. 마음을 보려고 저도 노력해야겠습니다. 네, 잔잔히 파고드는 감동의 책입니다. 절제 성공학 추천드리겠습니다.